네, 에너지와 열효율 단원 수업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 환경변화와 관련된 내용들 수업 마무리했었고요. 이제 마지막 단원이자 우리 시험 범위, 마지막 시험 범위인 에너지와 열효율 파트 진도 나가보도록 할 텐데요. 이 영상 다음에는 이제 문제풀이 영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시험이 끝나고 수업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laughs> 진도를 나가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1년 동안 되게 우리 고생 많이 했는데 마무리를 이렇게 영상 수업으로 하게 돼서 <laughs> 선생님 마음이 조금 여러모로 아쉽지만 그래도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 여러분들이 끝까지 영상 수업이지만 잘 집중해서 시험 준비를 잘 마무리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단원은 크게 어려운 내용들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단원을 한 번에 진도를 다 나가려고 합니다. 핵심되는 내용들 위주로. 그래서 잘 따라오세요. 자, 일단 에너지. 이제 크게 우리가 단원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두 가지 개념을 배우겠죠. 에너지와 열효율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에너지는 우리 중학교 때부터 많이 다뤘던 내용 중에 하나죠. 이 에너지를 우리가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는 에너지로 봅니다. 여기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건 어떤 물체를 움직이게 하거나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에너지의 단위를 우리는 줄로 표시를 합니다. 에너지의 종류가 이제 쭉 나옵니다. 이 종류와 예시들, 또 교과서에 있는 예시들도 반드시 봐두세요. 물론 예시들은 이게 다는 아니겠죠. 그쵸? 하지만 훨씬 더 많긴 하지만 그래도 학습지랑 교과서에 나오는 예시들 위주로는 항상 정리를 해 두셔야 된다. 자, 첫 번째 우리 에너지의 종류는 운동 에너지입니다. 이름 그대로 운동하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입니다. 볼링공을 굴렸을 때 굴러가는 이 볼링공, 굴러간다, 운동하죠. 그쵸? 굴러가는 볼링공이 가지는 에너지는 우리가 에너지 중에서도 운동 에너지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운동 에너지 계산하는 건 알고 있죠. 그쵸? 2분의 1의 물체의 질량 곱하기 속력의 제곱으로 계산을 할 수 있다. 여기서는 뭐 계산식보다는 우리 에너지, 뒤에 가서 이제 에너지 전환이 나올 텐데 어떤 에너지가 전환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에너지의 종류에 대해서 확실하게 조금 개념을 익히고 가는 것이 필요하다. 자, 두 번째로는 포텐셜 에너지.
쉽게는 우리가 위치 에너지라고 부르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물체의 위치에 의해서 결정되는 에너지예요. 어떤 기준점으로부터 얼마나 높이 있느냐, 낮게 있느냐, 이렇게 물체의 위치에 따라 결정되는 에너지이고요. 그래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 중력 위치 에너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중력 포텐셜 에너지 또는 탄성 포텐셜 에너지도 있습니다. 댐에 물을 가둬두면 물의 높이, 수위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이 저장된 물은 그 높이 때문에 우리가 중력 포텐셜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우리가 양궁이나 이런 데서 보면 여기 이렇게 탄성력이 있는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 고무, 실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해서 화살을 쭉 이렇게 잡아당기잖아요. 그쵸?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이 활의 당겨진 이런 활의 위치가 바뀌게 되는데 얘들이 탄성력이 있기 때문에, 탄성력이 없으면 당기면 그냥 끊어지겠죠. 그쵸? 얘네가 끊어지지 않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던 활이 쭉 당겨서 이만큼 오면 이만큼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 쉽게 말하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포텐셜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듯이 역학적 에너지는 어떤 물체가 가지는 운동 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의 합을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열에너지. 열에너지는 열운동을 하는 분자들이 가지는 에너지입니다. 이 열에너지는 특이한 게 물질의 상태 변화를 가지고 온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온도를 변화시키기도 하고요. 예시를 보면 조금 더 와닿을 겁니다. 우리가 이제 찜질팩, 여기 이 찜질팩에 온도를 이렇게 유지시켜주는 물질들이 들어있잖아요. 얘를 우리가 어떤 불편한 이제 신체 부위에 대고 있으면 이 찜질팩에 있던 열 에너지가 신체로 이동하면서 온도를 높여주는 이런 역할들을 하겠죠. 우리 용광로 같은 경우 여기에 이제 철이나 이런 철광석이나 원료들을 넣어서 녹이는 용도로 사용을 하잖아요. 이제 열에너지를 제공을 하면 얘가 고체 상태로 있던 원료들이 액체 상태로 변할 수도 있다. 온도를 더 높이면 이제 기체 상태로도 변할 수도 있겠죠. 이런 상태 변화를 만드는 에너지가 열에너지다. 그다음에 이거 뒤에 가서 나올 텐데요. 우리가 열효율 할 때 이제 자동차 엔진 원리를 살펴볼 건데 이 엔진도 우리가 열에너지를 사용하는 동력 장치다.
자, 그 다음 화학에너지. 어, 화학 결합에 의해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우리는 화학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화석 연료에도 화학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고요. 우리가 먹는 음식물에도 화학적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어서 우리가 이제 음식물을 먹으면 얘네들이 소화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에 흡수될 때 이 음식물에 있던 화학 에너지를 우리가 흡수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건전지 같은 경우도 이 건전지에 저장되어 있는 화학 에너지를 우리가 건전지를 사용하는 어떤 제품들에 공급함으로써 다른 에너지로 이제 변환시켜주는 이런 역할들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는 쉽죠? 전류가 가지는 에너지를 우리는 전기 에너지. 다양한 전기 제품들을 작동시키는데 전기 에너지를 쓰게 된다. 자, 그 다음 이제 파동 에너지가 나오는데요. 파동 에너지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빛 에너지와 소리 에너지를 우리가 묶어서 파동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빛 에너지는 전자기파 가 가지는 에너지로 설명을 할 수도 있어요. 이 빛에너지가 사용되는 예시들을 보면 우리 핸드폰, 뭐 패드 같은 이런 영상장치, 빛에너지로 에너지가 우리 여기 뒤에 에너지 전원에서도 한번 나오겠지만 우리가 핸드폰에 이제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면 빛에너지로 이 에너지가 바뀌어서 우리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영상 장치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영상 장치에도 빛에너지가 사용될 수 있고요. 우리가 이런 엑스레이 같은 것들 신체 내부를 사용할 때 이런 X선과 같은 우리가 평상시에 보는 건 이제 가시광선 영역의 에너지죠. 근데 그것보다 이제 파장이 짧은 이런 강한 에너지를 사용을 해서 이 피부를 뚫고 안에 있는 것들을 투영시켜서 보는 거죠. 이런 경우도 우리가 이제 빛에너지가 사용되고요. 뭐 쉽게는 우리가 사용하는 전등, 전구, 뭐 하늘에서 치는 번개 이런 것들도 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 그런 것들은 모두 다 빛에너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리도 얘들아 파동이에요. 그래서 이 스피커를 사용할 때 우리가 뭐 건전지나 이런 콘센트를 꽂아서 전기 에너지나 화학 에너지를 제공하면 그 에너지가 이제 소리 에너지로 바뀌어서 우리 귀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 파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핵에너지. 핵에너지는 우리 앞에서 얘기했었어요. 핵 분열 반응 기억나죠?
핵이 분열되거나 핵분열 과정 또는 우리 핵합성, 이거 다 우리 처음 시작할 때 우주의 탄생할 때 얘기했었죠. 별이 빛날 때 이제 사용하는 에너지가 핵분열 에너지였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다음 우리가 이제 다양한 원자들을 만들 수 있는 과정이 핵합성이 이루어진 다음에 이제 일어날 수 있었는데, 이런 모든 과정에서 에너지가 방출되는 데 그 에너지를 우리는 핵에너지라고 합니다. 이런 에너지의 종류들을 우리가 세세하게 배우는 건 좀 전에 쌤이 이제 설명을 했지만 이 에너지 전환을 설명하기 위해서다. 전환 말 그대로 우리가 지금 총 8가지 형태의 에너지를 봤는데 이 8가지 중에서 하나의 형태의 에너지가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뀌는 것을 에너지 전환이라고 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흔히 보는 현상들 중에서 이런 에너지 전환 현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태양전지 같은 경우는 전지잖아, 얘들아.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지, 그치? 이 태양 전지를 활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들 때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에너지를 가지고 전기 에너지를 만든다. 빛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이죠. 이거 혹시 헷갈리면 안 돼요, 얘들아. 이게 태양 전지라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거고, 우리가 말하는 건전지 같은 경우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화학 에너지예요. 혹시 헷갈릴까 봐 한 번 더 짚어줍니다. 자, 광합성 같은 경우는 반드시 빛에너지가 필요하죠. 그쵸? 그래서 이 빛에너지를 가지고 포도당과 같은 유기물을 합성해서 화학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에너지 전환 과정이고요. 아까 얘기했던 휴대전화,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면 이 화면이니까, 화면을 말한다면 뭐 휴대전화에서 소리 에너지로 바뀌는 경우도 있겠죠. 우리가 오디오를 사용하면. 근데 이 화면 같은 경우 영상장치는 전기 에너지가 빛에너지로 바뀌어서 우리 눈에 들어오는 경우가 된다. 스피커는 소리를 내는 거니까 전기 에너지가 이제 소리 에너지로 바뀌는 경우가 되고요. 마이크 같은 경우는 소리 에너지를 이제 우리가 말을 하는 이 소리 마이크에 대고 말을 하면 우리의 말 목소리에는 소리 에너지가 담겨 있죠. 이 소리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이 전기 에너지를 스피커나 앰프에 공급을 해서 소리가 들리도록 하는 장치가 이제 마이크죠. 그쵸? 번지점프. 번지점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이런 액티비티, 활동이기 때문에 높은 곳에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위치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이런 과정으로 볼 수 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에너지 전환의 예시들은 더 많겠지만, 그러니까 어떤 에너지가 어떤 이 현상들마다 어떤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로 바뀌는지 알려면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에너지의 종류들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고 있어야겠죠. 그렇죠? 중요한 건 이렇게 에너지 전환이 일어날 때 에너지 보존 법칙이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보존, 사라지지 않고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서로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뀔 때 형태만 바뀌고 에너지가 다른 곳으로 전달될 뿐 없어지지 않는다. 없어지거나 더해지지 않는다. 그 에너지의 총량은 일정하게 보존된다라는 것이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이 에너지 보존 법칙을 우리가 열역학 제1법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우리가 자동차에서 자동차가 굴러가려면 기름을 넣어야 되죠? 그렇죠? 뭐 차종에 따라 휘발유를 넣을 수도 있고 경유를 넣을 수도 있고 요즘은 이제 전기차도 있으니까 전기를 충전해서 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화학 에너지라고 한 거 보면 전기차는 아닌 것 같네요. 그렇죠? 이 연료를 사용해서 100%의 에너지를 제공한다라고 했을 때 100% 에너지가 제공된다라고 했을 때 이 에너지가 자동차의 각각의 부품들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보겠다라는 겁니다. 뭐 자동차가 이제 굴러가는데 에너지가 쓰이겠지만 뭐 그 외에도 우리가 깜빡이를 켜는데 이런 빛에너지로 사용될 수도 있고 클락션을 울릴 때 이런 소리 에너지로도 사용될 수 있고, 그쵸? 다양한 형태로 에너지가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면 자, 100%의 에너지를 제공했을 때 방금 얘기했던 이런 전등, 뭐 전조등이나 깜빡이나 이런 전등과 같은 부속품에 사용되는 에너지가 2% 정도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화살표가 이렇게 어떻게 나눠지냐면 세 갈래로 나눠지거든요. 일단 전지로 하나, 그 다음 이 대기 중으로 방출되는 에너지도 있대요. 방출되는 에너지 17% 하나, 그 다음 굵은 이 화살표는 냉각수 또는 배기가스 등으로 방출되는 열에너지가 62%. 자, 그 다음 이제 동력 전환 장치. 그러니까 바퀴가 굴러가는데 사용되는 이런 피스톤과 같은 전환 장치로 이제 사용되는 에너지가 19%라고 합니다. 19%. 크게 지금 화살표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이 동력 전환 장치로 공급된 19%의 에너지가 다시 소실되는, 운전 중에 마찰이나 이런 것들로 소실되는 에너지가 6%, 공기 저항으로 소실되는 에너지가 3%, 바퀴로 이동되는, 아, 아, 마찰로 손실되는 에너지가 10% 이렇게 다시 나눠서 사용된다라는 겁니다. 이 중에 마찰로 손실되는 에너지, 공기 저항으로 손실되는 에너지가 13%가 이제 바퀴로 저장되는 에너지고요. 자, 그래서 보면 지금 숫자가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큰 가지들만 보면 얘네들은 다 이 19% 안에 들어가는 에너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 보존 법칙을 살펴보려면 지금 이 100%의 에너지가 어디에 어디에서 사용됐느냐, 이 총합이 100%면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이 되는 거니까 지금 부속품에 사용된 에너지 2%, 그쵸? 2% 더하기 대기 중으로 방출되는 에너지 17% 더하기 냉각수와 배기가스로 방출되는 에너지 62% 더하기 마지막으로 동력 전환 장치로 제공된 19% 얘를 더하면 얼마냐? 100%가 된다라는 겁니다. 100%를 제공했는데 없어지는 에너지 없이 100%가 사용됐다. 근데 화학 에너지가 여러 가지 에너지로 전환된 경우잖아요. 에너지의 형태만 바뀌었을 뿐 총량은 일정하다. 이게 에너지가 전환될 때 에너지 보존 법칙이 적용되는 이제 예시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에너지 보존 법칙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열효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이 효율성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려면 우리가 그 일을 결과를 내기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이나 뭐 돈이나 이런 노력에 대비해서 결과가 잘 나올 때 효율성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에너지의 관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공한 에너지를 버려지는 에너지 없이 많이 사용할 때 이제 효율성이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그 말은 어쨌든 버려지는 에너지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이제 자동차 엔진에서 에너지 보존 법칙을 살펴봤는데요. 이 에너지 보존 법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제공한 화학 에너지가 여러 가지의 다른 에너지로 사용될 때 그 총량은 일정하다라는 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었어요. 근데 잘 살펴보면 버려지는 형태의 에너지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버려지는 에너지들 형태까지 합쳐서 이제 총량이 보존되는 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었는데요. 여기 보면 이런 에너지들, 손실되는 에너지들, 이런 것들은 사실 버려지는 에너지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 버려지는, 우리가 공급하는 에너지와 버려지는 에너지의 비율을 따진 게 이제 열효율인데, 자, 자동차의 엔진, 이 대표적인 열기관입니다. 열에너지를 사용해서 동력을 얻는 장치예요. 아마 중학교 때 기술 시간에 이 자동차 엔진의 원리에 대해서 아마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봤을 겁니다. 여기에서 뭐 그 과정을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고 과정은 간단하게만 보면 되는데요. 이 자동차 엔진이 작동하는 원리, 얘가 잘 작동해야 이제 자동차가 굴러가겠죠. 그쵸? 엔진의 원리를 보면 일단 첫 번째로 이 연료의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연료와 우리가 공기가 혼합해서 연소되는 과정에서 발생한 이 고온의 열 에너지를 가지고 엔진을 작동을 시키는 거죠. 이때 발생한 이제 고온의 가스가 피스톤을 움직임으로써 발생하는 에너지를 사실 사용을 하는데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 바퀴를 움직이는 데 사용되는 에너지가 있고, 얘가 바퀴를 움직이는 데 사용하고 나서 남은 에너지들은 버려지는 에너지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기관의 입장에서 보면 열에너지를 공급해 줬을 때, 열기관은 열에너지를 사용하는 기관이니까 전부 다 일에 사용되는 건 아니고요. 일부는 일을 하는데 사용을 되고, 자동차 바퀴를 굴러가는 데 사용이 되고, 일부는 버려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열기관의 원리가 그 말이에요. 고온의 열원에서 우리가 열에너지를 제공한다. 그걸 이제 열원이라고 하는데, 열에너지를 흡수해서 일부는 일하는 데 사용되고 나머지 남아있는 건 보다 온도가 낮은 형태로 방출한다. 이걸 버려지는 열에너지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열기관에서 에너지 보존 법칙이 적용이 되려면, 어쨌든 에너지 보존 법칙이 적용되려면 내가 공급한 에너지가 총량이 보존돼야 되는 거죠. 근데 이 공급한 에너지가 우리가 일을 하는데 사용되고 또 버려지는 데도 사용되기 때문에 결국 이 일을 하는데 사용되는 에너지, 우리가 보통 W, 와트로 표시를 하거든요. 이 공급한 열 에너지가 일을 하는데 사용된 에너지와 버려지는 에너지의 양의 합과 같다. 그게 이제 열기관에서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되는 경우가 되는 거죠.
자, 이때 그럼 우리가 열효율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열효율은 얘들아, 이 버려지는 에너지가 최소인 경우가 효율이 최소가 될수록, 이 버려지는 열에너지의 양이 적을수록 효율성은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열효율의 이 정의 자체가 얘들아, 유용한 일로 변환되는 비율. 그러니까 열에너지가 공급됐을 때 사용이 될 수도 있고, 이만큼 사용이 될 수도 있고 버려질 수도 있는데, 이 사용되는 에너지가 얼마냐, 그 비율을 우리가 열효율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퍼센트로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방금 이제 우리가 한 얘기를 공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라는 겁니다. 열효율은 우리가 공급한 에너지를 Q1이라고 하죠. 그쵸? 이 공급한 에너지 분의 버려지는 에너지 말고 내가 사용하는 에너지의 비가 바로 열효율이다라는 거예요. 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백분율 곱하기 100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용한 에너지는 어떻게 구하느냐? 공급한 에너지 양에서 버려지는 이 에너지를 빼면 그게 사용한 에너지죠. 그쵸? 이 경우에도 에너지 보존 법칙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다시 정리해서 나타내면 이런 형태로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뭐 문제에 따라 여러분들이 이 형태를 사용할 것이냐, 이 형태를 사용할 것이냐, 이 형태를 사용할 것이냐는 유리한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면 되는데, 이 세 개를 다 외우려면 머리가 아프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열효율의 정의부터 우리가 제대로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열효율은 내가 제공한 열에너지 중에서 버리지 않고 사용되는 에너지의 비율을 얘기한다. 그래서 내가 전체 공급한 에너지분의 사용한 에너지. 이 사용한 에너지는 전체 공급한 에너지에서 버려지는 에너지를 뺀 것과 같다. 여기에 곱하기 100을 해준 게 우리가 백분율로 표시한 열효율이라는 개념이 된다. 그렇다면 열효율이 100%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 버려지는 에너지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우리가 실제로는 이런 버려지는 에너지가 전혀 없을 수는 없기 때문에, 마찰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열효율이 100%가 되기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효율을 높이는 게 필요하겠죠. 그쵸? 버려지는 에너지가 없는 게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방법이니까 이 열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연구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 이 열기관과 전동기를 같이 가지고 있는 자동차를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료와 전기를 같이 사용을 하는 거죠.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원리를 보면 우리가 연료만 사용하는, 즉 열기관만 사용하는 이런 자동차들 같은 경우에 얘네들이 이제 속도를 줄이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내리막을 내려오거나 속도를 줄이거나 할 때 이런 제동장치, 브레이크를 사용하게 되면 내가 달리고 있던 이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되면서 버려지는 에너지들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바뀐 열 에너지를 얘네들, 아, 이 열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어서 버려지지 않도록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 때 그 줄어드는 만큼 얘네들을 전기 에너지로 전환해서 배터리에 저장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저장된 에너지를 나중에 다시 필요한 경우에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버려지는 에너지가 줄어들게 되면서 에너지 효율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버려지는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열 에너지 또는 우리가 이제 에너지 효율을 열기관에서의 이제 우리가 열기관의 경우를 살펴봤기 때문에 열 효율이라고 하는데 이제 에너지 효율이라는 말도 쓸 수 있겠죠. 똑같은 의미로 이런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이런 기술들이 지속적으로 연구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내용들, 뭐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장단점이나 뭐 제로하우스에 대한 이야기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해서 한번 읽어 보시고요. 일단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에 올라오는 문제 영상은 선생님이 영상을 좀 만들어 봐야 이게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몇 개로 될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이제 문제 영상은 계속 그 전에도 만약에 수업 시간에 이제 다 못 들을 경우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이제 시험 전까지 듣고 공부하는 걸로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의 좀 시험 준비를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문제풀이 영상을 수업 시간에 다 같이 다 못 듣는 경우는 클래스룸에 똑같이 링크를 올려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전까지 개별적으로 꼭 듣고 이제 시험을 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늘 이야기를 하지만 항상 먼저 문제를 풀고 나서 스스로 최대한 문제를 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풀이 영상을 듣도록 하겠습니다.